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우리가 분석을 할 종목은 시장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모비스입니다. 아마 주식 투자를 조금 해보신 분들이라면 현대모비스 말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오늘 다룰 주인공은 이름은 같지만 전혀 다른 매력을 가진 기술 집약형 벤처기업 모비스입니다. 중입자 치료부터 핵융합, 그리고 초전도체 이슈까지 엮이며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는 기업이죠. 바로 이 기업, 오늘 그 실체를 여러분들과 함께 좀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모비스는 한마디로 자 뭐냐면 빅 사이언스 전문 기업이에요. 빅 사이언스 전문 기업입니다. 국가적 차원의 거대 과학 시설인 가속기나 핵융합 발전, 이러한 핵융합 발전을 정밀하게 제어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요. 주요 사업은 크게 세 가지죠. 첫째, 원자 수준의 관찰을 가능하게 하는 방사성 가속기 제어 시스템. 그 다음에 핵융합 발전의 제어 시스템, 그 다음에 잘 알려진 암치료의 희망 중입자 치료지, 치료 가속기 관련 기술이에요. 매출 구조는 이러한 고난도 프로젝트의 수주를 통해 발생하며 최근에는 머신러닝 기술을 접목해 smart factory solution으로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자, 최근 모비스의 주가를 흔든 가장 큰 이슈는 역시 중입자 가속기를 활용한 암치료 성공 소식이에요. 자, 이거죠. 중입자 치료기 시장이 확대해요. 자, 이건 뭐냐면 국내 최초로 연세암병원이 중입자 치료를 도입하면서 관련 부품과 제어 기술을 보유한 모비스가 대장주격으로 묶였습니다. 여기에 2020년 들어 다시 불붙는 초전도체 제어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이 굉장한 거예요. 그래서 모비스가 만드는 가속기는 강력한 자기장을 형성하는 초전도 자석 제어 기술이 필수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단순히 소문에 의한 급등인지 아니면 실질적인 수주로 이어질 구조인지를 변화인지를 구분하는 것이 현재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입니다. 최근 종속회사 매각을 통해 재무구조를 개선하며 선택과 집중에 나선 점도 놓쳐서는 안 될 뉴스고요. 그렇다면 다시 큰 이슈로 들어와서 보면 뭐죠, 여러분들? 자, 가장 큰 장점은 모비스만의 진입장벽이에요. 진입장벽. 자, 이게 뭐냐면 가속기 제어 기술은 극소수의 기업만이 참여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 특히 세계 최대 핵융합 프로젝트인 ITER, 이거죠. 사업에 직접 참여해 중앙 제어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는 점이 이 회사의 기술력이 세계 수준임을 증명합니다. 단순한 하드웨어 제조사가 아니라 복잡한 장비를 유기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EPICS 기반 소프트웨어 설계 능력을 갖췄다는 것이 경쟁사 대비 굉장히 차별점이에요. 정부 주도의 대규모 R&D 예산이 투입되는 분야인 만큼 경기 반등에 민감한 일반 소비재 기업들과는 차별화된 시장 위치를 잡고 있어요. 그럼 이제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볼게요. 자, 오늘도 하락은 하지만 그쵸, 양봉을 만들고 가고 있어요. 그럼 월봉부터 보시면, 자, 얘도 보면 이때죠. 이때가 뭐예요? 맞아요. 초전도체 관련 이슈가 있을 때예요. 그럼 여기에 고점이 어디예요? 여기에요.
그쵸? 지금 월봉상은 5,800원이라는 가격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지금 주봉에도 5,800원을 긋시다. 5,800원 이렇게 긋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에서 기준이 되는 봉을 하나 잡아야 돼요. 자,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장대 양봉 이렇게 기준으로 잡아요. 그러면 여기에 고점을 긋고 저점, 절반 이렇게 절반을 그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1번, 2번, 3번 이러면 주가 자체가 적어도 2번이나 3번을 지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죠. 여기에요. 그러면 고점, 저점, 절반 정도. 여기 절반은 여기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5,400원, 5,800원이 중요하네요. 그러면 5,400원 이렇게 긋고 5,800원. 결국 뭐냐면 얘는 5,800원 이 가격이 안착이 돼야 돼. 지금 확실히 오늘 종가가 여러분들 5,800원 부분은 안착이 돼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지금 흐름 자체 보시면 굉장히 잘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큰 윗꼬리를 만들고 무너진 흐름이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이런 흐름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보다 종가인 5,800원이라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관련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있는 번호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최종 우리 모비스 정리해보면, 자, 모비스 첫째, 중입자 가속기 사업의 실질적 매출 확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야 되고요. 둘째, 테마성 이슈로 인한 급등락 시 추격 매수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고요. 셋째, 정부의 거대과학 프로젝트 예산 변화가 이 회사의 수주잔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모비스는 꿈의 기술을 다루는 회사인 만큼 기대감도 크지만 그만큼 인내심도 필요한 종목입니다. 본질적인 기술력의 가치를 보시면서 긴 호흡으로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하나 공유해 드릴 건데, 지금부터 현대차가 키우는 로봇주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현재가 6만원인데 20만원까지 갑니다. 어떠한 로봇주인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중간에 끄시면 정말 후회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종목 현재 주가 6만원대입니다. 하지만 20만원까지 갈 수 있는 구조가 이미 만들어졌어요. 이거는 테마주도 아니고 급등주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차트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눌림, 개미털기, 조용한 매집, 돌파. 급등 지전에만 나오는 그 패턴이 완성 단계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오늘 종목명은 여러분들 맨 마지막에 공개해 드릴 건데 왜 3배가 가능한지 제가 여러분들 구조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힌트는 이거예요. 현대차가 키우는 로봇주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왜 현대차는 지금 로봇에 올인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자, 단순 자동화, 미래 먹거리 아닙니다. 현대차가 노리는 건 뭐냐? 여러분들 현대차가 노리는 건 뭐냐면 사람을 대신하는 뭐다? 이동형 지능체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보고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움직이는 자, 즉 로봇의 자율주행 두뇌를 지금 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과정에서 현대차 혼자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부품, 소프트웨어, AI 기술을 가진 국내 기업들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키워드를 먼저 드릴게요. 첫 번째, 눈입니다. 첫 번째는 눈. 두 번째는 뼈. 가볍고 단단해 오래 갈 수 있죠. 마지막은 뇌입니다. 이게 완성되면 판이 완전히 달라져요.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기업, 이미 수급이 먼저 반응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첫 번째 퍼즐은 뭐다? 로봇의 눈입니다. 자, 이 분야의 특징은 딱 하나죠. 한 번 채택되면 바꾸잖아요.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은 항상 이쪽을 먼저 담습니다. 차트 보시면 제가 공통점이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거래량이 죽지 않았습니다. 이건 이미 판이 짜였다는 신호예요, 여러분들. 자, 두 번째는 로봇의 뼈대입니다. 무거우면 아무리 좋아도 오래 못 가죠. 그래서 지금 시장이 주목하는 것보다 경량화 기술입니다. 가볍고 단단해야 대장이 된다는 거예요. 최근 한번 크게 움직이고 조용히 눌려있는 이 종목이죠. 이게 바로 다음 파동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지금 이렇게 눌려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눌려있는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 퍼즐이죠. 로봇의 뇌입니다. 수십 대, 수백 대 로봇이, 그쵸, 서로 부딪히지 않고 스스로 판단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 영역에서 외국인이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왜냐고요? 이게 완성되면 공장이 아니라 도시가 확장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자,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종목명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 아니면 기회 이렇게 남겨주세요. 기회가 좋겠죠. 아래에 있는 번호로 기회 두 글자 남겨주세요. 힌트는 충분하죠. 현대차의 로봇 전략, 눈, 뼈, 뇌, 수급이 먼저 움직이는 구조. 주식시장에서 진짜 기회는 뭐다? 조용할 때 오죠. 6만 원이 20만 원이 되는 과정 항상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 종목 궁금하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